국민의힘이 보면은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재명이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 뜨면 이재명, 눈 감을 때까지 이재명이에요. 남 뒤쫓아가는 선거, 그 절대 성공 못합니다. 민주당이 질 가능성 뭐 1%도 없다, 1%의 가능성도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종합하면은 민주당은 이제 시대 정신을 담고 있고 국민의힘은 패배자의 길을 걷고 있다.
예. 아, 그럼요.
<laughs> 내 삶을 바꾼 정치뉴스 머니투데이 더 300이 만드는 고품격 정치시사 콘텐츠 터치다운 시간입니다. 전대한민국 출신으로 20년 넘게 여의도를 지키고 계신 분입니다. 탱크라는 별명답게 빠른 추진력을 자랑하면서 뛰어난 협상력을 바탕으로 전략통이라 불리는 오선 의원 김태년 더불어민주당 의원 모시고 정치 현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요새 참 바쁘신 일정 보내시고 계실 것 같아요.
예, 바쁘기도 하지만 뭐 많이 답답하죠.
녹화 직전에도 잠깐 얘기 나눴지만 요새 바깥에 계시는 시간이 좀 많고
네, 예, 예, 뭐 국회 광화문, 국회 광화문 그런
요새 뭐 저희 지금 녹화 직전에도 지금 일정 소화하고 오셨잖아요.
예, 지금 한덕수 대행이 마은혁 헌법재판관을 임명을 하지 않고 있어요.
네네.
이건 매우 중차대한 문제거든요. 모든 공직자는 헌법과 법률을 지켜야 될 의무와 책임이 있습니다. 저기 면단위 구급 공무원도 만약에 헌법과 법률을 지키지 않으면은 징계를 받거나 처벌받아요. 그런데 지금 현재 행정부의 수반 역할을 하고 있는 대통령 권한대행이 명백하게 지금 헌법을 위반하고 있고 또 직무유기, 위법한 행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건 대단히 심각한 문제예요. 헌재가 마은혁 재판관 임명하지 않은 것은 위헌이다라고 만장일치로 의결을 했지 않습니까?
그쵸, 그쵸.
그 이전에 이미 국회에서 추천하면 그건 임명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책임이 있는 거고, 그건 본인이 취사 선택을 할 일이 아니에요.
음.
무슨 여야가 합의를 했냐 안 했느니 이건 행정부의 고려사항이 아닙니다.
음.
국회가 국회법에 의한 절차를 적법하게 이행했냐 안 했냐를 가지고 보는 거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그때 헌법재판관 국회 동의 과정은 매우 적법했기 때문에 행정부는 그거 무조건 따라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상황에서 민주당 초선 의원들께서 이제 지난주에 한덕수 권한대행 포함해서 내강 이제 정확하게 어떻게 표현해 총탄핵, 뭐 줄탄핵 여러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예고를 했는데 오선 의원이신 입장에서 어떻게 좀 보시는지 궁금합니다.
이른바 지금 대통령 권한대행을 포함하여 국무위원들이 그걸 전혀 지금 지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초선들 입장에서는 그런 뭐 주장도 할 수는 있죠. 다만 이제 그게 무슨 뭐 당의 어떤 뭐 전체적인 의원 총회를 모아서 결정을 했다, 뭐 이런 건 아닙니다.
음.
또는 뭐 지도부가 그렇게 결정을 했다 이런 것도 아니고요.
근데 이제 더 좀 우스운 것은 이걸 뭐 권성동 원내대표가 내란 북한문란 뭐 이러면서 고발한다.
네.
그다음에 오늘 주진우 법률위원장이 뭐 72명 내란 선동 혐의로 형사 고발한다. 뭐 이런 보도가 있던데 좀 유치해요.
안 그래도 지금 바로 여쭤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보니까 여당에서는 초선 의원들뿐만 아니라 이재명 대표랑 이제 방송인 김어준 씨까지 해가지고 내란 선동 음모 혐의로 지금 고발을 했죠. 주진우 의원이 조금 전에 고발했는데 이런 여당의 움직임을 좀 어떻게 보고 계세요?
예. 아니, 딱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유치합니다. 유치해.
유치하다.
그냥 한번 따져보면은요. 내란 행위를 누가 했냐. 윤석열이 한 거거든요. 그럼 윤석열은 어느 당 소속이에요?
네네.
국민의힘 소속이죠.
음.
그럼 자당 소속의 대통령이 이른바 위헌, 위법한 내란 행위를 저질렀으면 국민의힘은 책임 있게 반성과 사과가 먼저죠. 근데 반성과 사과 지금 일체 없어요. 오히려 뭐 더 나아가서 이 불법 계엄과 이 불법 계엄을 저지른 내란 수괴를 엄호하고 비호하는 데 아주 급급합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어떤 국정을 정상화에 대한 의지가 전혀 없어 보여요.
근데 약간 궁금한 게 이거 잠깐 이게 만약에 지금 초선 의원들이 주장하신 대로 이제 민주당이 이렇게 만약에 행정부 이렇게 주요 인사들을 국무위원들을 탄핵을 시키고 나면 그다음 좀 어떻게 돼?
아니 지금 이제 왜 이제 이런 그러니까 주장 발언이 왜 나오는 거냐면은요.
<laughs> 네네네. 네네.
과거에 노무현 대통령이나 박근혜 대통령 탄핵 그 소추 심판 그때의 경우를 놓고 보면 하나는 11일, 하나는 14일 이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는데 이건 지금 한 달 이상이 소요가 되고 있어요.
네네.
그러니까 국민들은 지금 거의 국민의 분노, 답답함 이런 건 거의 임계치를 지금 넘어서고 있다.
음.
이렇게 판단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그렇게 분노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혹시라도 헌재가 납득할 수 없는 이유로 두 분의 그 헌법재판관 그 4월 18일까지가 임기인데 그걸 넘어서는 거 아니냐.
그쵸.
그때까지 판결 안 해가지고 완전히 그냥 뭐랄까 대한민국을 무정부 상태로 만들어버리는 거 아니야? 대혼란에 빠뜨리는 거 아니냐? 헌재가. 이런 의심이 있으니까 야 이걸 그냥 눈 뜨고 보고 있을 수만은 없다. 이제 이런 생각 때문에, 그런 판단 때문에 그런 주장도 있는 거죠. 주장도. 예.
이런 주장 중에 하나가 이제 김민석 최고위원께서 페이스북에 얘기한 그 보이지 않는 손. 헌재가 고의로 선고를 지연시키고 있다. 뭐 이런 이야기까지 민주당 내에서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좀 어떤 입장이신지.
아니, 그러니까 그런 의심이 지금 안 들 수가 없잖아요. 국회 침탈한 것, 그 다음에 선관위 침탈한 것, 그것도 군대와 경찰을 동원해서 온 세계에 생중계됐고 우리 국민들이 다 이건 봤단 말이죠. 그 다음에 대통령에 의한 국회의원 체포 지시, 이건 곽종근 그 특전사 사령관, 그 다음에 조지호 그 경찰청장 등 관련자들의 진술이 있어요. 이게 지금 다 위헌이고 위법이잖아요. 그리고 다 중대하잖아요. 그리고 인용 안 할, 그러니까 파면을 안 할 이유가 단 한 개도 존재하지 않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식적으로 지금 한 달 이상을 끌고 있는 것이, 그러니까 그 변론을 종결하고도 한 달 이상을 끌고 있는 것이 여러 가지 의심을 하게 만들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근데 예.
그러면 이제 특정 정치 세력에 의해서 영향을 받고 있는 것 아니냐라고 의심하지 않을 수가 없죠. 어떤 이념 또는 정치적 이유에 의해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어떤 재판을 이렇게 결정을 지연시키고 있는 거 아닌가, 또는 다른 뭐 결정을 하려고 하는 거 아닌가, 이런 의심을 하니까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지금 합리적 의심이 돼버린 상황 아닌가요?
헌재가 좀 늦어지는 판결이 좀 민주당이 좀 앞서 좀 다수의 탄핵안을 이제 발의 통과를 시키다 보니 주도 아래, 그러니까 이제 헌재가 좀 과부하 걸려가지고 이게 좀 프로세스가 늦어지는 거 아니냐.
<laughs>
이게 약간 민주당 바깥에서의 약간 비판 아닌 비판이죠. 이런 분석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을 하세요?
아니, 한번 보세요. 헌재가 스스로 대통령에 대한 이 탄핵 사건은 요 사건은 매우 중차대해서 이거부터 처리하겠다고 헌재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그리고 이미 한덕수 대행 문제까지, 국무총리 문제까지 다 끝냈잖아요, 다. 그러고도 지금 며칠이 지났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지적, 이건 별로 타당하지 않는 것 같아요.
어쨌든 헌재가 탄핵안을 인용을 하면 바로 탄핵 정국에서 조기 대선 국면으로 전환이 됩니다. 민주당 경선은 현재로서는 뭐 사실 뭐 거의 끝났다 <laughs> 이런 얘기까지 나오고 있는데 좀 어떻게 대진표가 나올 것으로 보십니까?
인용을 확신하고 계시는 거죠.
가정을 하는 거죠.
<laughs> 저희가 뭐 예.
저희한테 이렇게 짓고 있게 저희 대답하기 어렵게 이렇게 하시겠어요?
예. 그리고 저희
아니, 지금 인용하면 이랬잖아요.
<laughs>
역공을 이렇게 <laughs>
그러면 이제 지금 이제 그 결과가 어떨 거냐라는 그런 질문이셨는데, 지금의 시대 정신은 뭐겠어요?
요 내란 종식 그리고 민주정의 회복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가. 그 다음에 지금 경제가 워낙 어렵기 때문에 경제를 다시 살리고 그 다음에 민생을 살리는 것, 경제를 회복하고 민생을 보호하는 것, 이게 지금 시대정신 아니겠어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 내란 세력이 어떻게 다시 국정을 책임 맡는 그런 일이 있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순리대로 상식대로 흘러가게 되겠죠.
민주당 사실 경선 너무 원사이드하게 너무 싱겁게 끝나지 않겠냐 이런 얘기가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음.
아니 뭐 치열하든 싱겁든 그건 다 국민들과 지지자와
질문 드린 건데
아.
당원들이 판단하고 선택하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그건 뭐 좀 싱거울 거다, 치열할 거다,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은 이슈 같아요.
아.
좀 잠깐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5번 이제 당선이 되시는 과정에서 굉장히 선거에서 유독 강한 모습 좀 보여오신 이력이 있지 않습니까?
다 떨어졌어요, 한번.
그거 한 번 떨어지신 것도 제가 보니까 129표 차로 굉장히 석패를 하셨던 거라서 선거에서 굉장히 이제 강한 면모를 보이셨는데 방금 말씀하셨지만 지금의 시대 정신을 담는 인물이 이제 민주당의 대선 후보가 돼야 된다, 약간 이런 취지의 말씀이셨던 것 같은데 만약에 조기 대선이 치러진다고 가정할 때 민주당의 승리 가능성은 몇 프로 정도로 <laughs> 보십니까?
예. 예. 네. 저는 그 시대 정신에 비추어 봤을 때 국민의 선택은 명료할 것이다.
네네. 명료할 것이다.
이렇게 판단합니다.
명료할 것이다.
그래서 민주당이 질 가능성 뭐 이런 건 저는 거의 뭐 1%도 없다, 1%의 가능성도 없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사실 정말 명료하게 보면 이재명이냐 아니냐인데 최근에 저희 채널에도 출연했지만 이용우 법률위원장이라든가 이건태 법률위원장도 이제 사법리스크 끝났다 약간 이런 식으로 표현을 좀 하셨어요. 사실 이게 뭐 좀 여러 근데 사실 보면은 이제 대선 본선에서는 본선이 치러지게 되면 이 대표에 대한 공격이 여권에서 굉장히 지금 치열하게 전개가 될 것 같은데 선거의 달인으로서 <laughs> 만약 요런 전략이 좀 어떤 방향성을 좀 가져야 된다고 좀 보세요.
아니요, 그건 이미 제가 답을 드렸던 것 같긴 한데요. 민주당은 민주당의 길을 간다. 이렇게 시대정신 정확하게 부여잡고 국민과 소통하면서 뚜벅뚜벅 가는 것이 이제 어떤 첩경일 것이고요.
네네네. 네네.
눈 뜨면 명모닝 하잖아요. 그 과거에 문모닝 할 때도 있었긴 한데.
그쵸. 예전에는 또 문만이었는데.
근데 지금 그게 보면 과도해요. 국민의힘이 보면은 그냥 아침부터 저녁까지 이재명이잖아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눈 뜨면 이재명, 눈 감을 때까지 이재명이에요. 그렇게 남 뒷, 그다음 말꼬리 잡고.
음. 음.
그렇게 남 뒤쫓아가는 선거, 그 절대 성공 못합니다.
네.
예. 자기 이야기를 해야 되는 거지. 자기 이야기를 할 수 있어야 되죠. 근데 지금 국민의힘은 자기 이야기를 할 명분도 없고 내용도 없고 실력도 없어요.
음.
워낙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그러니까 명모닝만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선거, 우리 많은 선거 많이 치러봤지만 이런 선거는요, 해볼 수가 없어요.
종합하면은 민주당은 이제 시대 정신을 담고 있고 국민의힘은 패배자의 길을 걷고 있다.
예. 아, 그럼요.
<laughs>
근데 이거 이제 윤석열의 어떤 불법적 또 위헌적 계엄 선포, 내란 행위로 인해서 뭐 워낙 큰 잘못을 저질렀는데 국민의힘 입장에서는 이에 대해서 국민들께 사죄하고 반성하고 그리고 새로운 국민의힘으로 태어나겠다고 어떤 이 호소를 한다면 그나마 국민들께서 한번 이렇게 눈이라도 한번 이렇게 쳐다봐 줄 텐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눈만 뜨면 명모닝 하는 데다가 내란 옹호하고 거의 뭐 내란의 동조 세력화되고 있고 이러고 있으니까 국민들이 눈을 주고 싶겠어요?
네네.
애정을 주고 싶겠습니까? 이게 이제 최근에 이른바 중도층의 여론조사 결과로 나타나고 있는 거죠. 점점점 더 벌어지잖아요.
이게 지금 또 의원님께서 경제는 민주당이라는 이제 공부 모임을 지난 21대 국회 때부터 운영해 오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사실 지금 뭐 지금까지 이어지면서 소속 의원만 한 100분 정도 되신다고 뭐 이렇게 들었는데, 지금 민주당에서 보면은 성장은 민주당, 뭐 안보도 민주당, 뭐 외교도 민주당.
네, 네.
사실 보면은 의원님이 시작하셨던 공부 모임의 이제 그 네이밍이 사실 복제품이라고 하긴 좀 그런데 뭐 그런 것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제가 원하던 바예요.
아, 그러세요?
후속판이니까 이게.
아니, 원하던 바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은 유능해져야 된다. 특히 경제에 유능함이 있어야 한다. 왜냐하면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그래서 경제는 민주당을 21대 국회 때부터 시작을 한 거예요.
네네.
지금은 한 가입한 의원만 지금 108명쯤 되고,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씩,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데, 의원님들만 한 50에서 80 정도 참여를 하고요.
108명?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제가 오픈시켜 놨거든요. 그러니까 뭐 보좌관도 오고, 언론인들도 많이 와요. 기자들도 공부하려고 많이 옵니다. 한 150권 정도 자료집을 만드는데 모자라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가 파일로 공급해드리고 제공해드리기도 하는데, 제가 이제 21대 때 대선부터 바로 직후에 이제 꽤 오랜 기간 동안 경제특위위원장을 했었어요.
네네네.
예, 경제특위위원장을 하면서 이제 주요 현안이나 또는 과제들에 대해서 이제 다루었었는데, 뭐 여러 가지 형태를 통해서 정책적으로 다루었었는데, 그 프로그램의 하나로서 의원들의 경제는 민주당 공부 모임을 진행을 하다가 22대 국회가 돼서 이것을 이제 따로 독립시켜가지고 지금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경제는 민주당 이러면 경제에서 유능한 정당이 돼야 된다, 민주당이 돼야 된다, 이런 컨셉을 가지고 또 그런 목표를 가지고 한 건데, 또 예를 들면은 뭐 교육은 민주당 이러면은 교육에서도 유능하기 위해서 우리 의원들께서 또 열심히 노력할 거 아닙니까?
공부도 하시고.
네, 안보는 민주당, 그럼 안보에 있어서도 아주 탁월한 정당이 되기 위해서 우리 국민들이 안심하고 우리 민주당한테 맡길 수 있는 그런 정당이 돼서 공부도 하고 정책 발굴도 하고 또 문제도 해결하고 대책도 세우고 이런 역량들을 키워갈 것이기 때문에 저는 이거 아주 잘한 <laughs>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니, 취지도 좋고 다 좋은데 이 네이밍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네.
혹시 직접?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아.
<laughs>
<laughs>
이제
편하게 말씀하세요.
예, 예.
괜찮아요.
여러 사람이 함께 만들었죠.
아.
<laughs>
<laughs>
머투 우리 저 반장님도 예, 우리
아, 예, 예.
예.
경제는 민주당의 단골 손님이셔요.
아,
아, 네.
예.
예. <laughs>
<laughs>
최근에 이제 경제안보 특위에서 기업 간담회도 열었다고 하시고 좀 어떤 이야기들이 오갔는지 왜 여쭤보냐면 통상위기가 어쨌든 계속 이어지고 있고 해결이 안 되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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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예,
네. 좀 그런 부분에서 또 기업들이 최근에 좀 국회랑 정부에 많은 걸 요청하고 있다고 들었어요.
예,
예전에는 좀 그냥 자유롭게 해달라고 했다면 이제는 아, 우리 힘으로는 안 된다, 도와달라 이런 얘기도 하고 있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떤 이야기가 오갔는지 또 어떤 역할을 해야 될지 이렇게.
예, 예, 예. 아무래도 이제 제가 계속 정책을 다뤘었고 또 야당 되고 나서도 그 경제특위위원장 하면서 이제 경제 이슈들을 다뤄왔었기 때문에 경제 주체들과의 대화 이런 것들은 많이 많이 있었죠. 근데 얼마 전에 이제 우리 글로벌 기업들 일곱 군데 그 글로벌 그 전략 담당 임원들 모셔다가 이제 저희 경제안보 특위하고 간담회를 했었는데, 그분들이 어떤 분들이냐면 상공회의소의 주관으로 워싱턴 DC를 방문해서 미국의 상무부 장관을 포함하여 그 정책 결정에 어떤 가까이 있는 분들을 만나고 바로 귀국하신 분들이셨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가장 생생하게 워싱턴 DC의 어떤 분위기를 알 수 있었고, 또 그래서 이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함께 논의할 수 있는 좋은 계기여서 모셔서 어떤 간담회를 했었는데, 이런 거죠. 원래 예상은 했었습니다만 트럼프 2기의 어떤 여러 가지 관세를 포함한 통상 정책들이 상상 이상의 속도와 규모로 진행이 될 것이다. 불확실성이 너무 강해요.
맞아요.
예, 트럼프 정책이 도대체 어디로 튈지를 모르니까.
근데 기업만의 힘으로는 이걸 돌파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해결하기가 너무 힘듭니다. 정부와 국회가 함께 해주세요. 이런 거예요. 아울러 이제 저는 이 통상 이슈는 통상 이슈대로 잘 대응하는 것이 필요한데 하고, 또 분명하게 또 우리가 강점을 가지고 있는 부분이 있고 트럼프한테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요. 최근 몇 년에 미국의 일자리를 가장 많이 만들어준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그쵸.
투자 규모도 제일 우리나라가 많아요. 130조. 그리고 일자리만 하더라도 몇십만 개를 우리나라에서 만들어준 거란 말이죠.
그쵸, 그쵸.
미국 내에다가.
맞아요.
이런 거 우리가 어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 다음에 한미 간에는 이미 FTA가 맺어져 있어요. 그리고 FTA를 맺을 때 오랜 기간의 협상을 통해서 이른바 이번에 트럼프가 이야기했던 비관세 무슨 뭐 장벽, 이것도 자기들 관세 결정하는데 저기 요인으로 삼겠다 이랬잖아요. 그것도 이미 한미 FTA 협상할 때 다 그 포함시켜서 협상했던 내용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프게 내준 것도 있어요. 많아요. 그 부분도 트럼프한테 잘 설명을 해야 되고. 근데 이런 이제 통상 이슈는 통상 이슈대로 대응을 하고 협업 체계를 통해서 이제 또 하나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이제 이 어떤 이 어려움, 위기를 극복하고 돌파하는 데 있어서는 결국은 우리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는 거죠. 지금 NSC라고 있잖아요. 국가안전보장회의.
네네.
지금은 이 NSC와 NESC가 필요한 시대가 된 거예요. 예, 경제안보회의, 국가경제안보회의가 필요한 시대가 된 겁니다.
이거, 경제안보 회의로.
그러면 지금 이제 우리 리더십, 국가적 리더십이 지금 정상적이라고 한다면 이거 설치하거나 논의해야 될 때거든요.
조금 전에도 말씀하셨지만 이제 미국 내 뭐 일자리를 우리가 늘려준 측면도 있고 뭐 그런 과정에서 기업들이 굉장히 많은 역할을 하기도 했었는데 사실 우리나라 대표 산업 중에 하나가 반도체고 사실 올해 1분기 이런 뭐 탄핵 정국 속에서도 여야가 이제 반도체 특별법 관련해 가지고 굉장히 많은 뭐 토론과 시간을 할애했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반도체 특별법이 만들어졌는데 이미 지금 이게 계류 중입니다. 계류 중인데 이게 지금 조금 뭐 패스트트랙을 태우긴 했지만 조금 상당 시간 걸릴 것 같은데 좀 이거 어떻게 풀어가야 된다고 좀 보고 계세요?
아니, 그러니까 이건 너무 간단합니다. 그냥 처리하면 되는 거예요. 이 법을 만들 때 이제 칩스 3법이 세 개인데 하나는 반도체 특별법. 이건 이제 핵심적인 내용이 기업이 이 반도체와 관련한 투자를 할 때, 그러니까 생산 설비를 만들 때 제일 어려움을 겪는 게 인프라 문제거든요.
네네. 그쵸.
이게 이제 반도체라고 하는 게 워낙 저기 전, 전기, 수, 물, 그리고 인,
고순도의, 예, 이제, 예, 물.
사람.
인력, 그리고 전, 돈.
예. 돈까지.
이게 워낙 많이 들어가는 산업이기 때문에 특히 이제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 어려움들을 많이 겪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다른 나라 예까지 다 이렇게 살펴보면 인프라 구축에 있어서는 국가가 책임 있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국가 책임을 강화하는 내용도 담겨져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이 특별법이 무슨 뭐 대기업 지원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반도체가 대기업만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제조시설만 보니까 그렇게 보이는데 이게 앞단, 그러니까 팹리스부터 뒷단, 패키징까지 이게 뭡니까?
그쵸.
이게 생태계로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앞단, 요 fabless와 뒷단, 요 패키징이 지금 약하잖아요. 근데 여기에는 중견 규모의 기업도 있고 중소기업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소기업부터 대기업까지, fabless부터 제조, 패키징, 유통까지 이렇게 이제 전방위적으로 시줄날주로 지원하는 그런 법이고, 하나는 이제 첨단 국가전략산업에 그 투자세 공제해 주는 게 있는데 15%, 대기업 15%, 그다음에 중소기업 25%가 있는데 반도체는 워낙 특별하니까 더 상향해서 지원하자. 그 제가 낸 법은 10%였는데 5%로 합의해갖고 정부가 반대해서 5%로 합의해서 이미 통과가 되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산업은행법인데 잘 주목을 안 하던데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법정 자본금이 산업은행이 지금 30조예요. 제가 10조 법정 자본금을 늘리자는 법을 냈어요. 그러면 요 10조를 늘려주면 산업은행이 10조를 가지고 조달을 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100조쯤 조달할 수 있어요. 100조쯤. 그러면 조달금리 정도에서 또는 조달금리 이하로 이 반도체에다가 뿌려주면, 지원하게 되면 훨씬 더 우리 반도체 산업을 키우는 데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법을 신속하게 그냥 통과시키면 돼요. 엉뚱하게 국민의힘에서 52시간, 노동시간 52시간제 예외 조항을 작년 11월에 들고 온 거예요. 들고 나온 거예요. 원래 국민의힘 의원들이 이제 제가 법 내니까 막 따라내고 그랬는데 원래 거기에도 없었던 내용입니다. 11월에 느닷없이 나왔어요. 그걸 쟁점화 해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정작 중요한 건 논의를 못하고 이걸 쟁점화 시켜가지고 이 문제 가지고 발목 잡고 했던 거죠.
음.
우리가 각계각층의 의견을 다 들었는데 이 법을 만들 때 52시간 이건 이슈도 아니었었어요. 요구도 없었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우리가 이게 들어온 배경에 대해서는 잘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게 정부 고시로 해결이 됐어요. 정부의 행정조치로 해결이 됐다고. 원래 특별연장 근로 3개월 단위로 정산하게 되어 있는데 6개월로 늘렸잖아요.
6개월 하겠다고 했죠? 예, 예.
이 법을 바꿔도 이 이상의 조치를 취할 수가 없습니다.
아니 그러면 빨리 해결을 해야죠. 아니 처리를 하면 되는 거죠. 해결이 됐으니까.
제가 아까 저 오프닝 때 별명을 탱크라고 소개드렸는데 거침이 없으시네.
<laughs> 저희가 항상 드리는 질문 중에 하나가 정치인 김태년의 다음 목표, 바로 다음 목표는 무엇인지.
<laughs>
우리 공동체는 저는 이랬으면 좋겠어요. 한마디로 말해서 억울한 사람이 없거나 덜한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른바 힘없고 돈 없고 백 없어서 억울하면 안 되잖아요. 그러려면은 우리 사회가 공정해야 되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누구는 뭐 과도하게 근거도 없이 뭐 혜택 보고 누구는 늘 뭐 손해만 보고 억울한 일만 당하고 이러면 안 되는 게 공정해야 하고요. 그 다음에 늘 혁신을 탑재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우리가 국가적, 그러니까 기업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공동체도 늘 혁신해야 살아남는 거거든요. 또 더구나 지금 국제사회가 치열하게 경쟁하고 있기 때문에. 근데 이 혁신을 통해서 성장한 이 과실이 공정하지 않게, 처음에 말했던 공정하지 않게 누군가에게 독점된다고 한다면 이 혁신 에너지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게 공정하게 골고루 나누어질 수 있으려고 하면은 포용성이 강한 사회가 되어야 되는 거죠. 포용성이. 그래서 이 공정하고 포용적인 그런 혁신 국가, 대한민국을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또 제가 거기에 일조할 수 있다면 그건 제 생에 있어서 최대 보람이고 영광일 것 같습니다.
말씀하셨던 사회가 꼭 이루어졌으면 좋겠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오늘 이렇게 이렇게 바쁘신데 저희 터치다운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또 중요한 뭐 이슈나 중요한 고비가 있을 때마다 저희 또 터치다운 또 한번 모실 때마다 또 다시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없어도 불러주세요. 놀러 오세요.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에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네.